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가져온 차는 스파크입니다. 자, 요새 이 스파크 차도 상당히 많이 보이는데요. 우리 옛날에 스파크라고 하면 남녀간의 청춘이 눈에서 스파크, 불꽃이 팡팡팡팡 튀는 그런 이미지가 생각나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우리 몸은 청춘은 아니어도 마음은 늘 청춘이죠. 자, 오늘 스파크차 함께 보시면서 소리도 같이 공부하고 뜻도 함께 알아가는 시간 가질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Go go! S와 P를 함께 볼게요, 여러분. S의 발음은 바람소리, S, S, S 이거였었죠. P 역시 바람소리예요. 바람소리라고 하는 건 바람을 밖으로 빼면서 나는 소리인데요. 자, 제가 P 발음 한번 해볼게요. P, P, P. SP 함께 해볼게요, 여러분. 스프, 스프. 수프도 아니고요. 스프도 아닌 바람만 스프, 스프. 살짝 빼보실게요. 마지막으로요. 스프. A와 R이 함께 나는 경우요. 원래 A가 가지고 있던 소리와는 또 별개로 보통은 R로 소리가 납니다. R. 이렇게 A, R이 들어가는 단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car, star, art, park. 다시 한번 읽어보실게요. Car, star, art, park. AR이 들어가는 단어들인데요. 다시 한번 AR의 발음은 R, R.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 K 갑니다. K 소리는요. 제가 우리말 키읔을 써놨는데요. 자, 발음하실 때는요. 크, 크, 크가 아니고요. 바람 소리만 크, 크. 이렇게 한번 내줘 보실까요? 크, 크. 자, K 들어간 단어 몇 개 볼게요. Koala, key, kill, Korea. 한 번만 읽으면 정이 없죠? Koala, key, kill, Korea. 자, 이제 SPARK 합쳐봅니다. SPARK. 이 차의 발음은요. Spark, Spark, spark. 바로 스파크입니다. 자, 앞으로 운전 중에 혹은 신호대기 중에 앞차가 spark 라면 한 번쯤은 소리내서 spark, spark 라고 읽어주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동차 이름으로 공부하는 파닉스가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다른 차로 돌아올게요. 빵빵!